안녕하세요. 뽀시래기TV 힐링캠핑입니다. 오랜만에 촬영하게 됐습니다. 잘 지내셨죠, 여러분? 오늘은 현재 지금 포항 호미곶 인근에 있는 펜션 겸 오토캠핑장을 방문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이하여 가족들하고 일정을 맞추어서 현재 가고 있는데요. 지금 집에서 출발해서 2시간가량 이동 후 지금 현재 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마음은 이미 포항에 있는 오토캠핑장에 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휴가 기간에 재미난 영상들을 많이 촬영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가시죠. 고고! 도착했습니다. 와, 죽도시장이다. 이리 한번 찍어봐라. 2층 수산. 이게 뭡니까, 이게?
박달대게.
이게 요즘 핫한 박달대게 맞나요?
맞죠?
이게 러시아에서 넘어온 거 맞죠?
예.
와, 무조네요, 그죠?
지금 러시아 아니면 없어요, 물건이.
지금은 대게 안 나올 때죠, 그죠?
그렇죠.
와, 요즘 이거 얼마인가요, 이거?
키로에
키로에? 네.
지금 보통 4만원, 5만원 해요.
키로에 4만원, 5만원 정도요.
A급, 최고의 급은 5만원씩 해요.
예, A급하고 그 다음에 뭐 B급하고는 어떤 차이인가요?
B급은 다리가 떨어진 거.
네. 다리가 떨어진 거.
예.
아,
다리가 떨어져서 싸게 주는 거예요.
다리가 떨어진 게 싸게 된 거고, 이게 이제 멀쩡한 거는 5만원이고.
예. 5만원, A급, 예.
아,
그러면 다리 떨어진 거는 4만원?
어떻게 떨어진 게요? 아, 이렇게 좀 이 다리 떨어진 거는 그래도 1kg에 4만원 준다고 합니다, 이거.
예. 예.
아, 저희가 전에 한번 왔던 데인데요. 그때는 영상을 못 찍고 그냥 가서 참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예.
근데 진짜 아,
예. 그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킹크랩은 얼마나 되죠, 요즘?
킹크랩 8만원이에요.
킹크랩은 키로당 8만원, 키로당 랍스터는 5만원.
8만원, 랍스타는 키로 5만원.
지금 저희가 오늘 박달대게 3마리, 그 다음에 홍게 서비스 한 마리 받아가지고 지금 저희 거 찌고 있는 모습입니다. 맛있겠죠? 좀 이따가 손질하는 모습, 여기 전문가의 손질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개불이, 멍게. 전부 다 지금 킹크랩, 랍스타, 박달대게 이거밖에 없어. 지금, 그지, 게 종류.
여기는 다 그거만 다 아닌데?
여기 조금 올라가면 그거 있다네.
와.
야채 가게하고 뭐 이런 거, 과일 가게하고. 와, 이게 문어구나. 포항 문어.
음.
와, 끝내주네. 문어가, 야, 자태가 끝내주네, 자태가. 이 건어물도 있고, 해산물 파는 데가 따로 있고, 또 다음에 이게 뭐 야채 가게도 있고, 과일 가게도 있고, 뭐 전부 다 여러 가지가 있어, 이게.
어떻게 해요?
1kg에 12,000원.
1kg에 얼마 정도 돼요? 네. 1kg, 이거만 사. 1kg만 사줘. 1kg만 사줘. 자, 대게 이제 쪄가지고 나옵니다. 아주 싱싱하게. 자, 전문가의 이제 손질 솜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딱. 여기 이제 포장 박스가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장 박스에 이렇게 먹기 좋게 하나씩 하나씩 다리를, 껍질을 아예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이게 껍질을 발라줍니다. 이게 그저 그냥 탁 먹으면 좋죠. 네. 와, 자, 여기는 몸통에 이게 밥 비벼 먹으면 진국이죠. 아, 자, 저렇게 지금 포장되고 있는 모습 보고 있습니다. 예. 이모, 이거 쉬는 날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예.
그 와이프하고 오는데 저번에는 사갔는데 오늘 닫으면 웃잖아 이러더라고요.
아니요. 요거, 매운탕.
그 쉬는 날 없잖아. 막. 매운탕, 아, 매운탕하고 광어하고 우럭하고 별도로 저희가 5만원치 샀습니다, 지금. 예, 요거. 자, 요렇게 보세요. 여기 그냥 살을 그냥 빼먹으면 쏙 빠져나옵니다, 이거. 그냥. 와, 이거. 와, 나. 저희는 이제 근처에서 먹을 건데, 요렇게 이제 포장이 됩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이제 포장 아이스팩으로 해서 전국으로 배달된다고 합니다.
안녕. 우리 자리 어디예요?
유찬아, 일로 와봐.
와.
인사해주세요, 도현이.
저는 김조연입니다. 성유 유치원 온누리반입니다. 조한결이랑 같은 반입니다.
네, 잘했어요. 유찬이.
저는 이름 성유찬입니다.
잠깐만, 삼촌 일부 깔아줄게. 잠깐 기다려. 야, 저 텐트 입으로 하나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1학년 3반 성유찬입니다.
어디? 여기에? 아니, 좀 이따가. 아니, 애들 들어갔는데.
번호는 15번입니다.
저거 아니, 좀 이따가 우선은.
은혜가 얘기했나 같이?
좋아?
그래. 잘해. 유찬이 혼난다 그래, 삼촌한테. 알았지? 정현이 왔어.
아니고. 아, 그래?
6년 딱 됐네.
나는 또 엄청 큰 그건 줄 알았더만.
동현이 맛있어요?
아.
아. 이거 찍고 있어. 동현이 인사해줘, 여기. 안녕. 동현이 인사.
물들 먹자. 밥을 안 먹. 난 다 먹어 가겠다. 맞아.
그거 계속 온지 그러면.
자, 짠, 이거 찍히고 있는 거예요, 피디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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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손만 찍히고.
근데 와사비 간장이 있나?
오케이.
아니야, 자.
저는 갑자기 게를 먹네. 원래 안 먹었는데. 초장, 응? 없네.
초장.
이 다 잘라주더라고. 그냥 이게.
주십시오. 와, 지금 바닷가에서.
와, 진짜 온다가 한 4시간 걸렸죠?
내가 하룻밤 먹고 왔다고 했던데 여기.
아, 그래요?
깜짝 놀랐다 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디?
와, 기가 막히네. 이거 딱 맞다.
딱 맞다. 와.
그래. 아니.
내가 이거 챙겨왔다 내가. 짠짠짠.
탄다 탄다.
죽어도 상관없다. 죽어도 상관없다. 와, 죽어도 상관없다. 육개장 CF 찍는 거야 지금? 다시 한 번 더 해봐. 다시 한 번 더 해봐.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거 몰라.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진짜 맛있어?
버려, 버려.
무슨 맛이에요?
다른 뼈 먹어, 다른 뼈.
밑에 안 버려.
도대체 무슨 맛이에요?
매운 거 없어. 매지네, 매지.
환사의 맛이에요?
올린다. 오빠 이 초장 붙자.
그래.
부을까 지가?
아, 잠깐만.
뭐.
잠깐만. 아, 김조개인데.
이거 국물 좀. 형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아유, 잘했다. 오늘 좀 많네.
와.
형부라 너무 많지 마라, 임마.
오빠, 아, 형부 이거.
역시.
국물 많이 남아있네, 그래도.
더 잘라야겠다.
더 잘라야 돼. 조금 더.
아니, 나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 하고.
버터도 넣고 다 해야
그래. 여기 한 조각만 잘라줘.
핫도그 2, 3이라고 안 했나?
가위로.
일단 여기 가위도 넣어놨어.
한 줄.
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유찬아, 유찬아, 뭐해? 꽃게 잡으러 왔어? 어. 와, 엄청 많네 이게. 아, 그래서
꽃게를 공격한다.
이걸로 하는 게 어때?
그걸 하면 잠깐만, 다 잡았어. 아, 아빠 밀지 마.
이걸로 하면
우와.
아, 여기서.
저거 미끼야?
아니, 미끼는 엄마가 못 가져오게 했어.
아니?
이건 뭐야?
새꼬챙이.
이걸로 이렇게 어때? 나는 귀여운데.
야, 안 나온다 이거. 야, 힘이 엄청 세다. 나와! 어! 어, 도망가네.
어? 뭐야, 조심해. 이제 내려갔네. 꽤 잡았어? 누나, 얘기를 해. 뭐라. 얘기.
잡았어.
이거나.
이만을 잡으려고 했어요.
유찬아, 못 잡았어? 개 못 잡았어요? 어디?
어, 이거
오.
꽃게.
우리 한 마리 큰 거 잡고 한 마리 작은 거 잡았네. 얼른 가져요.
보여줘, 보여줘. 이거 보여줘.
두 마리 잡았네요.
가져가세요.
가자.
가자.
보여줘.
보여줘, 보여달래. 유찬아, 유건이 한번 보여줘. 꽃게. 보여? 꽃게. 우와, 꽃게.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rms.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About us. About us. When all the words are heard, every little sentence turns to gold. What if everybody's just alright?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about magic. Remember what I told you about us. About us. About us.